오늘은 5월 8일 어버이날이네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침 일찍 산에 와 있습니다. 헤매고 헤매다가 약간 골짜기에서 사구삼을 한 뿌리 발견했습니다. 지금 대도 튼실하고 아주 그 밑에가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 코로나 시국에 산삼 보시고 코로나 확실히 물리칩시다. 산삼 한번 감상해 보세요. 사구 산삼입니다. 정사구고요. 이 이파리 5개짜리가 이렇게 4개가 있다 해서 사구, 하나는 5행, 2개는 2구, 3개는 3구, 4개는 4구 그렇습니다. 근데 이 삼은 올라오면서부터 이렇게 삼꽃이죠. 나중에 익으면 삼다리라고도 하는데 삼의 씨방입니다. 그래서 씨방이 한 열대 개 달린 것 같습니다. 좀 더 있으면 키가 크면 아주 웅장하고 멋있습니다. 그런데 조금 나오자마자 저희들 눈에 띄었습니다. 참 불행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자기 몸을 희생해서 몸의 심신미약자들을 치료한다는 것은 대단히 좋은 것입니다. 여러분 오늘 불금 어버이날 어버님들하고 같이 모시고 효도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같이.
그럼 지금부터 한번 삼 채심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금 전에 비해서 주변을 완전 정리를 했습니다. 좀 더 정리를 완벽하게 하고 주변 정리를 싹 하고 나서 아주 넓게 정리를 합니다. 그래서 미가, 삼의 뿌리가 대부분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그래도 턱수는 다른 반대 방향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삼을 캘 때는 그 뿌리, 미라고도 합니다. 미를 아주 조심해, 예? 그래서 끊어 먹지 않도록 해야 제 값어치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주변을 완벽하게 정리하고 나서
내가 다 왔는데.
이렇게 지지대를 하고 삼이 넘어지지 않도록 내도 부분부터 확인해 가면서 서서히 캐야 됩니다. 삼이 어느 쪽으로 갔는가? 삼이 삥 도는 것 같네요.
죽 됐어.
응?
죽 됐어.
삼이, 예, 싹대가 한번 무너져 가지고 뭐 짐승이나 뭐가 밟아서 무너져서 삥 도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주 조심조심해서 돌 위에 앉아있네요. 돌. 가급적 이런 연장을 안 쓰는데 돌밭이 있어서 쓰면서 돌을 좀 꺼내고 있습니다. 그 담비입니다. 앞에 나와 있는 게 이쪽으로 왔네요. 내 앞으로. 다시 해야 돼. 그리고 움직이면 안 되고 흙을, 그렇지. 잡아드릴까요? 삼대를? 예, 잡아준 게 훨씬. 자, 삼대를 잡았습니다. 더 밑에를 쫙 파야 돼, 밑에를. 니가 그 흔들면 밑 끊어지니까 저 뒤에까지 파야 돼.
걸려 있어. 요것도 집이야.
밑에 쪽 확 드러내 보세요. 밑에 털면 안 돼, 거기서. 뒤로 확 드러내야 돼. 그래야 다 와서 다른 뿌리와 뿌리들이 많이 엉켜서 아주 돌밭에 뿌리하고 엉켜서 캐기가 좀
됐어. 이게 미 맞아, 맞아.
맞아요. 그거 맞네. 깜짝.
조금만 있었어.
돌이 굴리니까.
자꾸만 있어요.
네.
나오리 어떡하냐, 그걸. 아, 또 길게 갔다. 이거 제가 살려야 돼.
이게 버틸라고, 한 60cm 되는 것도 있어. 미 길이가. 아, 계속 나오네.
털지 마, 털지 마, 털지 마. 털지 마, 아직.
와, 아이고야. 미가 그렇게 기나.
땡기지 마, 땡기지 마. 이씨.
Dormammu, I've come to bargain.